인천 1호선에는 신연수역이 있습니다. 이 역의 이름을 지을 당시 수인선에 이미 연수역이 계획되어 있었으므로 역명 중복을 피하기 위해 신연수역이라고 이름 붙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수인선은 거의 전 구간에 걸쳐서 발생한 민원, 특히 지하화 관련 민원으로 인해 착공이 계속해서 연기된 노선이었고 신연수역이 개통한 1999년 먼저 개통할 것이라 예상했던 수인선은 이때 착공조차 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오늘은 수인분당선 중 수인선 구간의 개통 연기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37년 7월 11일에 개통한 수인선, 당시에는 궤간이 좁은 협궤를 사용했었습니다. 지금도 수인선이 지난 곳 근처에 이 협궤로 다니던 선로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들이 있는데 확실히 궤간이 좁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수인선은 남인천역, 당시의 인천항역에서부터 시작해 수원역까지였습니다. 당시 이 노선이 지난 곳으로는 염전이 많이 있었는데 협궤 수인선의 건설 목적은 이 소금을 인천항을 통해 일본으로 반출할 목적이었습니다. 수원역에서는 또 하나의 협궤철도가 있었는데 이천 여주 방면으로 향하는 수려선이었습니다. 이 노선은 이천 여주 지역의 곡물을 일본으로 반출할 목적으로 지어진 노선이었습니다. 해방 이후에도 수인선, 수려선 모두 여객 수송이 이루어졌으나 도로교통의 발달로 인해 이용객이 점점 줄어들었고 택지 개발로 노선 단축이 이어졌습니다. 1972년에는 수려선이 폐지되었고 1973년에는 수인선 남인천역에서부터 송도역 구간이 폐지되었습니다. 1992년에는 송도역에서부터 소래역 구간이 연수 택지지구 개발로 인해 운행이 중단되었고 1994년에는 송도역에서부터 한대앞역 구간, 1995년에는 남은 구간도 모두 폐지되었습니다. 사실 협궤철도로의 수인선은 폐지되었지만 이와 함께 이 수인선을 다시 복선전철로 지으려는 계획도 동시에 나왔습니다. 1994년 당시만 하더라도 1998년에 수인선 복선 전철화를 모두 완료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2020년에 완료되었으니 무려 22년이나 개통이 지연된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인선 복선 전철 계획은 정거장 위치가 조금 옮겨지긴 했으나 과거 협궤 수인선 정거장을 거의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다만 원래 수인선은 남인천역, 지금의 숭의역까지였는데 이를 신포, 인천역까지 가도록 변경하였습니다. 또 지나는 곳이 인천항, 남동국가 산업단지 등을 지나는 만큼 여객 수송은 물론 화물 수송까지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남동국가 산업단지 내 남동 인더스파크역 부지가 이렇게 넓은 것은 바로 화물 수송을 하려던 흔적으로 이 노선은 수원역으로 이어지는데 이 구간에서 경부선과 바로 연결되는 선로를 놓아 세류역 방면으로 화물 열차를 운행할 계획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지상으로 철도가 놓이는 데다가 아파트 단지 한가운데를 통과한다는 점, 그리고 화물 열차 운행 시 소음과 분진 문제가 우려된다는 점으로 인해 지하화를 요구하는 지역 주민의 민원이 잇따랐습니다. 수인선 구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야목역과 달월역 역 설치 문제 외에도 지역 주민의 민원은 상당히 많았습니다. 가장 먼저 인천 구간의 지하화 문제였습니다. 숭의역 구간 그리고 연수역 구간에서 특히 지하화 요구가 거셌습니다. 이런 지하화 요구로 인하여 당초 지상으로 지으려던 인천역에서부터 송도역 구간은 여객 수송은 지하로 하고 화물 수송은 지상으로 하도록 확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지상 화물선에 대한 지역 주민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이 문제는 인천 지역 항만 기능 재조정과 이로 인한 철도 수송의 필요성이 적어져 지상의 화물선로 계획 자체가 취소되면서 해결됐습니다. 연수역에서 송도역 구간 역시 원래는 지상으로 통과할 계획이었으나 지역 주민의 지하화 요구로 인하여 청학 지하차도 부근 약 1km 구간의 지하화가 결정되었습니다. 물론 인천 구간의 수인선 노선과 역 위치 조정 요구 역시 이어졌습니다. 숭의역에서 인천역으로 향하는 구간은 앞서 소개한 화물선로 문제 외에도 노선을 조정해달라는 요구도 있었습니다. 지금처럼 신포역을 거쳐서 인천역으로 가는 노선에 대해 인천 중구에서는 조금 안쪽으로 들어와 답동사거리를 경유하는 노선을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당시 수인선 노선 설계가 다 이루어진 상황에서 노선 변경을 할 경우 이에 따른 추가 건설비가 들 것을 우려 이 요구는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연수역의 역 위치와 관련해서도 논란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원래 연수역의 위치는 송도역 방면으로 약 300m 정도, 지금의 용담 근린공원 주변이었습니다. 그러나 설계 과정에서 이 역의 위치가 연수동 방향으로 옮겨지자 지역 주민의 역 위치 조정 요구가 생긴 것입니다. 국가철도공단은 이미 실시 설계가 끝난 단계라 역 위치를 옮기는 것이 힘들다는 입장이었고 결국 이 요구 역시 받아들여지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출구를 신설하는 것이 결정되었는데 원래 연수역은 개통 당시 1번, 2번 출구만 있었으나 청학동 지역 주민 편의를 위해 송도역 방면으로 별도의 역사를 만들어 3번, 4번 출구가 2014년에 신설되었습니다. 이외에 인천 논현역 구간의 경우 지역 주민들이 소음 및 진동으로 인한 대책을 세우라고 요구하였고 이 구간은 선로 자체를 방음벽으로 모두 둘러싼 터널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안산시 구간 역시 지하화 요구가 있었습니다. 사리역을 전후로 한 구간이었는데 안산시는 지하화를 요구했고 국가철도공단은 안전성에 문제가 있어 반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이 구간은 약 2.6m 정도 굴착해 반지하화하는 것이 합의되었고 이에 대한 추가 사업비는 안산시에서 부담했습니다. 그래서 사리역을 전후로 선로 위를 공원으로 덮은 형태로 지어졌습니다. 수원시 구간 역시 지하화 요구가 있었습니다. 바로 고색역을 전후로 한 구간이었습니다. 앞서 잠시 언급했듯이 수인선은 화물철도로의 기능이 있어서 고색역에서 경부선 세류역 방향으로 바로 연결되는 연결선로를 놓는 삼각선 형태였습니다.
또 차량 정비창도 고색역 부근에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역 주민의 지하화 요구로 인하여 이 구간의 공사가 제대로 하지 못한 채 2010년대로 접어든 것입니다. 결국 이 구간에도 지하화가 결정되었고 원래 계획되었던 삼각선 계획 역시 이 과정에서 취소되었습니다. 수인선을 활용하려던 화물 수송은 서해선과 포승 평택선을 활용하는 우회 경로로 확정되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알 수 있듯이 수인선은 여객 수송은 물론 화물 수송까지 계획되어 있었으나 지역 주민의 민원으로 인한 지하화 등으로 인해 화물 기능은 자연스럽게 취소되었고 개통 시기는 계속 뒤로 밀리고 있었습니다. 안산시 구간의 반지하화가 협의된 것은 2007년이었고 수원시 구간의 지하화가 결정된 것은 2013년이었습니다. 수인선 구간 중 그나마 공사 진척도가 빨랐던 송도역에서부터 오이도역의 개통은 2012년에 이루어졌습니다. 사실 이것도 앞서 살펴본 다양한 민원 그리고 다른 광역철도 건설에 밀려 사업비가 제대로 투입되지 못했고 구 소래철교 보존으로 인한 교량 설계 변경 등으로 인해 개통이 많이 미뤄진 것이었습니다. 송도역에서부터 인천역 구간이 개통한 것은 2016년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수인선을 이용해 안산 쪽으로 가려면 오이도역에서 반드시 4호선으로 갈아타야만 했습니다. 수인선 송도역에서부터 인천역이 개통하던 시기 나머지 구간 한대앞역에서부터 수원역 구간은 2017년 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하화로 변경된 구간의 착공 연기, 부지 매수 지연으로 인해 2018년 말로 미뤄졌고 또다시 2019년 말, 그리고 결국 2020년 9월에서야 개통한 것입니다. 이 구간 개통으로 오이도역에서부터 한대앞역 구간은 4호선과 선로를 공용하는 형태가 되었고 한대앞역에서 사리역 방향으로 갈라져 수원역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구간의 개통으로 수원역에서는 기존 분당선과 이어져 노선명은 수인 분당선이 되었습니다. 경의중앙선의 사례처럼 두 노선이 직결되면서 이런 노선명이 된 것인데 철도 노선의 이름은 보통 서쪽에서 동쪽으로 명칭을 배열하기 때문에 수인 분당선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열차 운행 방향으로 보면 알 수 있듯이 수인 분당선이라는 명칭은 약간 뒤죽박죽이라는 느낌도 듭니다. 또 신분당선과 영어로 보면 거의 비슷하다 보니 헷갈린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수인분당선의 비밀, 수인선 구간의 개통지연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인분당선의 배차 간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